여기는 마스터즈 Day two 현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player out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마스터즈의 칩 리더 준석이님, 석윤 안녕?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귀국장님 화이팅!
네, 하고 있죠.
저 하고 있죠? <laughs> 어, 배석규 씨도 화이팅!
너무 힘들어.
<laughs> 이 테이블도 송인호 대표님, 양래 대표님, my lover 화이팅!
화이팅.
난 한 판 먹고 일어났어요 지금. <laughs> 강수도 화이팅! 여기 테이블 올인 나왔네.
그지? 그럼 구만 오천 콜.
음.
사이, 사이 들어갈게요.
대엽동이 죽음의 조로 들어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응?
여기가 파티 아닌가요?
음, 음, 빡시네요.
<laughs>
뭐냐 다시 들어가는 들어가니까.
저 떨어졌어요. <laughs> 그 베팅을 실수했어요. 근데 저는 two pair가 됐고 저를 자른 분은 빵, river에 빵꾸가 뚫렸어요.
아, 올인 올인했네, preflop에.
아니요, 아니요.
아, 투피래.
raise를 했고 제가 call을 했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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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엄지연님 만났어요. <laughs> 서로 찍고 있어. <laughs> 우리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떨어졌어요. <laughs> 떨어져서 할 게 없어. 뭐 하죠? 언니 뭐 해야 되지? 진짜 카메라 빨 잘 받는다.
다 갈았잖아.
나는 full 메이크업 해야 되는데. 저는 마스터즈 리그를 삼십육만 팔천 칩을 들고 왔는데 떨어졌어요. 완전 저의 베팅 실수. 어, 우리 테이블 칩 리더가 under the gun에서 이만 오천으로 오픈을 했는데 저는 육천, 만 이천, ante 만 이천에 저는 big blind all fold를 하고 제가 call을 해서 flop을 열었죠. 킹 jack offsuit으로. 네, flop에 킹 텐 엑스가 떨어진 거야. 그래서 check, bet을 씨벳을 이만 정도 하셨고 제가 거기서 실수를 했어요. Flop에서 re-raise를 했는데 저는 오만 이천을 내려고 했던 건데 칩 단위를 잘못 봐가지고 삼만 팔천을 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만으로 re-raise가 됐어요. 턴에 Blank가 떨어졌고 제가 거기서도 bet 삼만 이천 고민하시다가 call, river에 잭 떨어지면서 저는 킹잭 two pair, 그분은 스트레이트가 되면서 저는 플레이 아웃 됐습니다. 속상하다. 저 지금 day two에 와가지고 in the money를 못한 게 처음이에요. 그래도 작은 상금이어도 in the money를 했어야 됐는데 저의 완벽한 베팅 실수로 떨어졌습니다. 네, 이제 엽준 씨를 응원해야 돼요.
우리 오 퍼센트지?
엽준 씨의 칩이 너무 귀엽지요?
진짜 봐봐, 십 퍼센트야. 뭐 어디 개작이야 이 형. 야, 영상 올려야겠다. 야, 지금 스티브 형이 진짜. 스티브 형이 나랑 오늘 아침에 십 퍼센트를 하자고 했어. 근데 칩이 이렇게 되니까 봐봐. 스티브라는 사람이 여기 주최자잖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분명히 십 퍼센트 하자 그랬거든? 근데 갑자기 칩이 내가 지금 좀 안 좋아지고 자기가 칩이 많아지니까 갑자기 나한테 우리 오 퍼센트지? 이 사람 널리 널리 인스타에 올려갖고 알려줘야 되는 거야. 맨날 저런 사람이야. 뭘 맨날 그래. 근본부터가 양아치여가지고 아직도 그러고 다녀.
우리 고생 많은 나나 팀장님. 지금 hand for hand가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아주 긴장감이 넘치고 있습니다. 베이비 열심히 딜러를 하고 있고 열일하는 우리 플로어들. 제가 떨어진 테이블입니다. 가만히 있었어야 됐는데. 화이팅!
파이팅!
Hand for hand가 끝나고 이제 다들 in the money 하신 상태입니다.
머니가 아니라 차비다 차비. 열 백 줬는데 백만 원 주네.
이제 in the money 하신 short chip들은 이제 올인이 속속들이 나올 것입니다.
차비 백 아니야? 백? 백십만 원인 거 아니야?
지금 레벨이 삼만 육만이고 이십오 레벨인데 벌써 지금 여덟 명, 여덟 명씩 semifinal 테이블이 됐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쓰리 bet, four bet 많이 나오고 flop도 잘 안 열리고 화끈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길국자님도 보이시고 세븐아이님, 김석영님도 보이시고 쪽 테이블은 오피에스 환희 대표님 보이시고. 안녕하세요. 우리
자다 와서 눈이 이빨이 부어가지고.
원큐님 뭘 선물을 이렇게 상한다고 했는데 이게 뭐 곰팡이 상하겠다 했는데 이게 뭐지? 이게 뭐죠? 뭘 선물을 줬네. 오프, 오프 화이트? 이게 뭐지?
갑자기 흥분하신, 흥분하신 채여니즘.
뭐야? 아, 뭐 같이 움직여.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자연이
결혼 축하 선물.
결혼 선물? 오케이. 따라다란딴. 어, 뭐지? 기대돼. 노트북인가요? <laughs> 오프화이트라고 써져 있는데 뭐지? 어, 일단 뭐가 있는데 진짜 오프화이트예요?
응.
진짜로? 찐인가요?
응.
진짜로? 아니 왜 이런 비싼 거를. 진짜? 진짜로? 명품 선물을? 진짜? 어, 소름 돋았어. 진짜? Oh my god. 이렇게 또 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진짜? 와, 대박이다. 소름. 어, 나 못 쓸 것 같은데 아까워서? 어, 못 쓸 것 같은데 아까워서?
이거 이렇게 다 빼면 가방으로 쓰는 겁니다.
어, 못, 아니 못 뜯을 것 같은데? 아까워서? Oh my god.
했어요. 여기저기 선방에서. 근데
이거 맞아요? <laughs> 이거 맞나요? 많이 큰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써도 되나?
또 좋은, 좋은 형님과 또 좋은 동생이 결혼을 하니까
음. 우리 원큐형님도 좋은 짝지를 만나서 빨리 결혼을 해야 되는데 두 분 그 영상 보시면서 이 남자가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제 그 채널에 인스타 디엠이 있어요.
갑자기?
글로 꼭 보내주세요. 무조건 연결시켜드릴게요. Oh my god, 이건 뭐야 또?
이게 또 다 저겁니다.
이게 뭐야?
뜯, 뜯어봐.
이건 또 뭐지? 아까워서 쓰겠나 이거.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살라 했는데 선물 다 써서. 여러분 오프화이트 선물 이렇게 생겼어요.
주려고 한 두어 달쯤 전에 샀던 건데 제가 만나질 못해가지고 한정판입니다 이거.
진짜로?
음.
나 또 한정판 이런 거 좋아하지. 아까워. 이거 쓸 수 있을까?
이거 열어봐.
아, 이것도 있어 뭐가?
이거 열어보세요.
버릴 뻔했네. 벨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방으로 하고
어, 머리끈도 주네, 오프화이트는. <laughs> 머리끈도 줘요.
그 거는 거야 이렇게.
무슨 벨트지?
아니 여기 걸어.
아, 여기.
바보야. 이상한 짓 하고 있죠 지금 채연이 지금.
이런 거 처음 받아봐서 잘 모르지요?
여러분 결혼하시면 이런 선물 받을 수 있으니까 다들 결혼하세요.
저랑 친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미니 캐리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방을, 오, 괜찮다. 아, 핫바 팔아요. 여긴 또 뭐가 있나요? 여기 또 뭐가 있네. 어, 이건 진짜 제 사이즈네요.
아니야, 그거 마스크 스탠드라고.
아, 마스크 줄이야? 이렇게. 이 마스크는 제가 못 쓸 것 같고 엽준 씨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커서. 여러분 모두 제 영상을 보신 여성분들, 돈 많고 키 크고 잘생기고 미용실 사장님하고 홀덤 잘하니까 관심 있는 여성분은 언제든지 디엠 주세요. 얼굴 좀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봤을 때.
얼굴 봅니다.
<laughs> 이런 것도 해줘야죠.
이거 뚜껑 이쁘다.
음, 뚜껑이 너무 예뻐요. 이게 말이 돼. 그럼 이런 리필은 한 이십만 원 할까요? 기름 좀 주고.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
결혼 축하해요. 나도 못한 결혼이 선- 인생 선배네.
감사해요. 제가 먼저 갈게요. 장려해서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네, 이런 것도 보여드려야죠. 음, 간지구만. 이렇게 생겼어요. 돈 많고 키 크고 잘생기고 미용실 사장님하고 홀덤
다 남아서
빨리 빨리 이제 구혼.
잘하니까 공개 구혼을 해보세요. 아, 일단 가방이 명품이에요.
시드, 시드권 이만큼 있습니다.
<laughs> 약간 많은 남자.
다른 것도 있어. 더블유 j88poker 많죠?
어, 이 정도면은 뭐 일단 돈이 많은 사람 같아요. 감사합니다.
결혼 축하해요.
우리 제이 고생이 많아요. 그죠? 나나 팀장님 고생이 많아요. 멋지게 엮였지요?
보드가 근데 너무 예뻤어요.
어, 맞아.
재밌었어요.
집을 잘 짓죠? 역시. 아,
건축가실
멋있다. 대장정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지금 이거 몇 개월 만에 대장정이 끝났는데 어때요, 기분이?
집에 가고 싶어요.
후련하신가요? 벌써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직 멀었는데? 몇 개월 걸린 거죠, 이게? 메인 이벤트.
아.
팔월쯤에 시작하지 않았나요?
음, 후련하구만. 멋있다. 이제 메인이 끝났고 저는 방금 high roller semi-pot에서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제 열세 명 남았네요. 아휴, 네 명인가 다섯 명 떨어지면 in the money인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숏 스택을 되게 잘 버텼어요.
제 롤모신 분들, 정진님, 임요환 프로님, 성민 프로님, 그리고 최나 대표님, 원이표, 그리고 여롭바 첫 번째 테이블에 세미파트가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용건 씨, 송진호 대표님, 그리고 후드 쓰고 있는 호준님, 양내 선수들 진행하고 있어요. 현재 여덟 명부터 in the money고 열여섯 명 남은 상태입니다. 모니터 윤건 씨 그리고 영리 영래 대표님 더블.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마스터즈와 더블유에프피 콜라보레이션 토너먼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셨고 현재 서른두 명, 지금 break time입니다. 이제. 어이? 지금 이제 토너먼트를 디렉터 우리 샤론 이사님 얼마 전에 우승하셨죠? 저도 이제 이거 레지 해볼까 봐요.
끝났습니다. 오, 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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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받으세요.
이야.
네.
가자.
홀덤 일진들이 다 모이고 있어요 지금.
한 번 더. 뭐 포즈 이거 없냐? 뭐 이렇게 예. 예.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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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Seven seven.
오, 좋다. 와, 이거 있어.
Seven
어, 잘 나왔다.
사진 많이 찍어봤잖아.